추억을 부르는 기타 선율, 그리고 하모니카 소리. 여기 음악으로 열정을 불태우는 이들이 있습니다. 좋아하는 음악을 통해 인생의 활력을 되찾은 사람들. 지역 주민들이 함께 모여 행복을 연주하는데요. 기장 정관의 문화숲 시연 회원들을 만나봅니다. 부산 기장의 한 카페. 커피와 음료 등을 파는 일반 카페인데 아주 특별한 모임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바로 기타반 수업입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일주일에 한 번 시간을 내어 기타를 치며 노래 연습을 하는 사람들. 일대 주민들이 모여 만든 문화숲 시연 단체 회원들입니다.
오드리 햇반이라고 합니다. 여성 팀이고요. 세 분이 계십니다. 여기 정관에서 버스킹 전에서 그 공연을 하기 때문에 지금 공연 연습을 공연 들어가기 전에 지금 리허설을 하고 있거든요. 리허설 겸 연습 겸.
아, 지인으로 통해서 시연 갤러리에 뭐 기타도 배우고 뭐 여러 가지 배운다 그래서 한번 들러봤는데 지금까지 배우고 있네요. <laughs>
문화숲 시연의 문화 프로그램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캘리그래피, 인문학 강의, 캐리커처, 포토샵, 드론 강좌 등 다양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 흥미로운 프로그램들이 정말 많네요.
네, 그렇죠. 특히 기타처럼 악기를 배우려고 도전하는 분들도 많은데요.
I believe 영원히 줄 잃어가지 않게. Love is so sweet, you are my everything. 전날 밤에 단 꿈에 젖어 난 변하지 않아. 오직 너만 바라볼 거야.
어, 취미라고 하기엔 굉장히 잘하시네요.
어, 수준급이세요.
일단은 제가 일을 하면서 제가 나름대로 일에 뭐 지친 삶 속에서 뭐 이렇게 기타를 치면서 노래를 부를 수 있다는 게 나름대로 스트레스나 이런 해소가 되더라고요.
혼자 하면 이렇게 진도도 안 나가고 실력도 계속 그 발전이 안 되고 그 상태로 유지가 되는데 같이 하니까 이제 시너지 효과가 나서 훨씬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함께 연주하며 마음을 나누다 보면 힐링이 절로 된다고 합니다. 그날 저녁, 목요음악회 행사를 앞두고 사람들이 모였는데요.
자, 이제 우리가 목요 음악회를 이제 준비를 해야 됩니다. 준비를 해야 되는데 뭐 어떤 부분에서 우리가 좀 더 신경 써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우리가 오늘 문화숲 시연은 정관 지역에 어, 거주하시는 어, 또 음악을 좋아하고 또 문화를 좋아하고 또 예술을 좋아하는 사람들의 순수 비영리 문화 단체입니다.
어, 개인적으로 그냥 혼자 활동할 수도 있지만 우리가 여러 명이 함께 만나서 또 그 속에서 즐거움을 찾고 그 속에서 다른 사람들과 함께 공유할 수 있는 공연 문화를 한번 만들어가자.
그렇게 정관 주민들이 모여 사 년 전부터 활동해온 문화숲 시연. 그동안 회원들은 다양한 무대를 통해 지역 주민들을 만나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갈고 닦은 실력으로 이들은 한 달에 한 번 목요 음악회를 열고 있는데요. 벌써 오십팔 회째를 맞았다고 합니다.
좀 더 다양한 분들, 또 타 지역에 있는 분들도 한 번씩 이렇게 게스트로 초대를 해서 하면 다양한 음악들을 또 같이 또 공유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우리 이쪽 안에만 테두리에만 국한되지 않고.
기장 정관의 한 아파트. 거실에서 은은한 하모니카 소리가 울려 퍼지는데요. 하모니카 반의 회원인 김원수 어르신. 일흔 중반의 그는 사 년 전 하모니카를 처음 쥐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나이가 있고 하니까 좀 훈련도 좀 해야 되고, 안 그러면 좀 더 저게 되는데, 그리고 또 우선 하모니카 연주를 하게 되면 건강에도 좋아지고, 예, 그래서 이제 그렇게 크게 부담이 되지는 않습니다.
가지고 계신 하모니카가 참 많더라고요.
아, 예, 전부 하모니카 종류입니다. 예, 하모니카는 음이 고정이 되어 있다 보니까 이, 이 키별로 이제 여러 개의 하모니카를 구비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음, 같은 하모니카인데 같은 도를 불어도 C 키로 부는 도는 이런 소리가 나는가 하면 G 키로 불면은 음이 좀 낮아지죠. 예, 그런 이, 이 높낮이의 차이가 있습니다. 음이.
퇴직 후 무료하던 차에 만난 하모니카. 하지만 처음엔 악보 보는 법을 몰라 여간 힘든 게 아니었다고 하는데요. 지금은 가요쯤은 수월하게 연주하십니다.
다른 분들이 부는 소리가 상당히 좀 이, 뭐라 해야 됩니까? 정서적으로 좋아 보인다 해야 됩니까? 좀, 아, 그래서 이제 와다스피다. 그래서 아, 저건 재밌겠다. 어느, 어느가 도리, 높낮이라든가 음정이라든가 이런 건 알아야 좀 하는데, 그런 걸 몰랐는데 그걸 이제 하나하나 처음부터 자세히 배우게 되니까, 어, 아, 이런 거구나 하고 좀 더 이제 쉽게 배워지고.
어르신의 연주 잠시 들어보실까요?
하모니카는 다른 악기처럼 저걸 하는 게 아니고 들숨 날숨을 이용해서 계속 불고 마시고 하는 그걸 하다 보니까 이 호흡의 조절이라든가 어, 그런 걸 하다 보니까 폐활량이 상당히 커집니다. 호흡의 양이 많아진다 하나 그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렇게 계속 부니까 좀 더 정서적으로도 좀 안정감이 오는 것 같아요.
오늘은 일주일에 한 번 하모니카 수업이 있는 날. 답답한 실내를 벗어나 시원한 데서 야외 수업을 하기로 했는데요.
어, 다음 주부터 방학을 하거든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우리가 초급반, 중급반 모여서 함께 야외 나가서 우리 연주 한번 하고 에, 그냥 즐기자는 의미에서 우리가 나왔거든요.
마치 나들이 나온 것 같죠?
바람도 불고 여름이지만은 너무 경치가 진짜 파릇파릇하다. 마음도 너무 파릇파릇하게 살아나는 것처럼 너무 좋습니다.
곧이어 연주가 시작되는데요. 회원들은 이처럼 삼삼오오 모이는 자리면 하모니카 합주를 하곤 한답니다.
하모니카의 매력은요, 어, 악기가 일단 간단해서 휴대하기 좋고요. 제가 혼자서도 어디서든지 할 수 있고, 또 제가 나이가 들어서도 할 수 있고, 그래서 좋아요.
들숨과 날숨이 만들어내는 정감 있는 하모니카 소리.
자, 이렇게 호흡이 끊어지지 않고 들숨과 날숨이 이어지면서 연주를 하다 보면 참 곡이 아름답고 이쁘게 들려지겠죠. 예, 그래서 호흡이 아주 중요하답니다.
애잔하고 구슬픈 하모니카 연주. 이 소리를 듣다 보면 어느덧 추억 속으로 빠져들게 되는데요. 우연히 하모니카에 빠진 사람들 중엔 부부도 있습니다.
처음에 참 좋았는데 예, 이게 음악이랑 박자가 있고 리듬 같은 그런 거 같이 타야 되는데 어떨 때는 서로 안 맞을 때가 <laughs> 있어요. 그러면 네가 맞니 내가 맞니 이래갖고 좀 싸우기도 하고요.
정겹네요.
그 더 열심히 했는데 내 집사람이 지금은 이제 제가 조금 앞서 있어요. 어, 그러다 보니까 제가 막 그래도 조금 못하더라도 내가 막 격려해주고 또 뭐 우리 집사람도 내가 뭐 조금 그거 할 적에는 또 뭐 이렇게 좀 격려도 해주고 이러니까 서로서로 힘이 되는 것 같습니다.
하모니카 연주로 다 함께 떠나는 음악 여행. 모두들 하면 할수록 매료된다고 하는데요. 특히 최기아 씨는 시각장애의 아픔을 하모니카로 이겨낼 수 있었다고 합니다.
제가 시각장애자가 된 지는 한 이십 년밖에 안 돼요. 그래 무엇을 좀 배울까 하고 있는데 너무 밤이나 밤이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지겨운 거라. 그래서 이제 그 복지관에서 그래 하모니카를 그, 그 한다 모집한다 해서 그래 한번 해봤는데 할 수 있을까 했는데 이제는 심심할 때나 잠 안 올 때나 늘 이 하모니카만 보니까 요새 살맛이 나고 제이의 인생이 하모니카로 인해서 너무 즐겁고 <laughs> 살기 재미가 있습니다.
아유, 보기 좋네요.
며칠 후 많은 분들이 카페를 찾았는데요.
문화숲시연 목요 음악회 멋진 또 칠월의 마지막 주 목요일 밤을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자 합니다. 저는 문화숲시연 목요음악회를 늘 사회를 맡고 있는 문화숲 분을 오늘 게스트, 첫 번째 게스트 손님으로 모셨습니다.
오늘은 특별 게스트도 초대했습니다.
우리 피아니스트 김정우님을 큰 박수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이야, 웬일이신가요?
피아니스트 김정훈 씨는 이곳 정관 주민이기도 합니다. 그의 연주 한번 들어보실까요?
이야, 진짜 프로는 그쵸.
네. 감미롭네요, 연주가.
다르네요. 정말.
어, 우리 지역의 이제 일원으로서 이제 정관 시민에 대한 또 자부심이 있었고, 그 우리 정관의 이런 또 멋진 문화 애호가들이 이렇게 또 계신다는 부분에 정말 자부심이 있었습니다.
이어지는 무대는 김현주 씨의 색소폰 연주인데요. 이번엔 기타리스트 우재영 씨의 무대입니다.
솔직히 기대는 안 하고 왔습니다만은 오늘 너무 재밌게 잘 봤고요. 동참을 잘한 것 같아요, 다들. 너무 재밌었어요.
정관에 보니까 그래서 다정다감하고 정이 넘치는 곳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여기서 음악 활동 하시는 분이나 또 음악을 좋아하시는 분, 사랑하시는 분들은 항상 함께 즐거운 이런 음악회를 가졌으면은 훨씬 더 생활에 활기찬 활력이 되지 않을까.
이번엔 문화숲시연 하모니카반의 공연인데요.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이 매월 하는 행사이기도 하지만 또 그 행사 속에서 우리가 같이 즐기기도 하고 또 교감도 쌓아가고 그렇게 있습니다. 어, 이게 항상 꾸준히 계속되는, 예, 우리 문화 시연 숲이 되었으면 좋겠고 또 우리 정관 주민이 되었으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문화숲 시연은 정말 다양한 컨텐츠를 좀 개발해서 또 그 능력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함께 아마추어이지만 그 즐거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많은 분들이 기장 정관을 사랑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저희 문화숲 시연 많이 많이 찾아주시고요. 같이 또 활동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 달에 한 번 주민들이 꾸미는 목요음악회. 다 함께 음악을 연주하며 행복한 일상을 만들어가는 부산 정관의 문화숲시연 사람들. 앞으로도 더 많은 활동 부탁드립니다. 부산 정관의 문화숲시연 회원분들을 만나봤습니다. 두 분 어떻게 보셨어요?
어, 근데 사실은 저 이런 작은 카페가 공연장이 되는 거 쉽지가 않습니다. 뭐 보통 공연장 가려면 차려입기도 해야 되고요. 또 마음의 준비도 좀 해야 되고 이런 것들 있지 않습니까?
음.
근데 뭐 카페 가듯이 그냥 가는 거니까 쉽고 또 부담도 없고요.
네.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사실은 이 문화 접근 거리가 이렇게 좁혀지는 거, 언제든지 내가 그 문화를 접할 수 있고 그 예술을 향유할 수 있다는 거 큰 행운이지 않을까. 그리고 점점 더 우리 사회가 이렇게 좀 바뀌어야 되지 않을까요?
네.
예.
그렇죠. 아마 좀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도 편한 마음으로 가서 다양한 강좌를 배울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은데요.
네.
특히나 하모니카 반의 김원수 어르신, 이전에는 하모니카를 잡아본 적도 없다고 하셨는데 지금 연주 실력이 굉장히 대단하더라고요.
음. 음.
더욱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배움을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네.
네, 물론 시청자분들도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아까 보신 기타나 하모니카 같은 악기 수업도 있지만 캐리커처 그리는 법 같은 그림 수업, 그리고 드론 강좌, 인문학 강의까지 마련돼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장르의 강좌가 열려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생생투데이 사람과 세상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